안녕하세요. 넷아이디 대표 유상열입니다. 넷아이디는 문서중앙화 솔루션인 Cloudoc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Cloudoc은 여러분 회사의 직원들이 문서를 PC에 저장하지 않고 서버에만 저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솔루션입니다. 직원 PC에는 회사 매출의 근간이 되는 CAD 도면이라든가 아니면 고객 정보에 대한 어떤 개인정보 자료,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있다면 프로그램에 대한 소스코드 등이 저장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서들을 PC가 아닌 서버에 저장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는 사용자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아주 편리한 인터페이스가 필요합니다. Cloudoc은 고객 관점의 제품 설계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 결과 해마다 높은 성장률과 함께 업계 1위의 성적표를 유지해왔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일본, 중국, 미국 등지의 고객사를 확보했고 제품은 4개 국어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문서중앙화 솔루션 1위의 전문기업으로서 넷아이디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